예, 안녕하세요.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동권입니다. 어, 이번에 캐딜락 씨티에스 삼 세대 십사 년식 완전 무사고 차량, 그리고 관리는 최고입니다. 왜 관리성이 최고냐면요, 기본적으로 승모폭 벨트부터 미션, 미션 오일, 엔진 오일, 그리고 뭐 겉벨트, 그리고 냉각수, 하부 쪽 암들 다 교환을 해 놓으셨어요. 이 차는 그리고 레드라인 오더블유 삼십 엔진 오일 사용하시던 차량이시고요. 그리고 이제 찾기 힘든 크림 색상 차량이시고 이렇게 세미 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캐딜락 삼 세대다 보니까 이 점 영, 이 점 영 씨씨의 사 기통 엔진이고 마력수는 이백 마력이 넘는 차량이시고요. 그리고 세금적, 세금적이나 이런, 이런 거에서 좀 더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순정하고 틀린 거는 이렇게 그릴이나 안개등, 포그 램프 이렇게 포인트 wrapping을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순정 프리미엄 등급의 십칠 인치 들어가 있는 차량에 블랙 도장 이렇게 휠을 해 놓으셨고요. 캘리퍼까지 이렇게 이쁘게 <clears throat> 도색이, 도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wrapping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루프 스킨 작업이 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브레이크 패드는 앞뒤 다 오십 퍼센트 반 이상 남아있는 차량이시고요. 그리고 기스는 크게 없는데 약간 도장한 게 약간 벗-, 벗겨진 곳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리터치는 진행을 해놔, 해놨고요. 그리고 로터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연마 한 번도 안 친 로터이시고 브레이크 패드 결도 없이 잘 앞 프론트 리어 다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뒤에 와서 이제 리어에서 프론트 방향으로 한번 보여드리고요. 천천히. 참고로 에이치아이디 벌브까지 다 교환을 해놓, 해놓, 해놓으신 차량입니다. 육천 케이로. 근데 운전석 프론트에서 리어 방향으로 보여드릴게요. 이제 운전석 리어에서 프론트 방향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캐딜락에서 가장 이쁜 부위 리어 모습입니다. 리어도 보시면은 순정 스포일러 밑쪽 다 이렇게 포인트 wrapping 들어간 차량이시고요. 그리고 포커 번호 일이일이 골드 번호 들어가 있고요. 어, 요 차는 가변배기까지 장착이 되어 있으시고, 가변배기는 뭐 너무 그렇게 뭐 양 에스에스스럽지 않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소리 상당히 좋아요. 뭐 가변배기는 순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뭐 버튼 갖다가 끄고 켤 수 있기 때문에 패밀리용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상당히 좋으실 것 같고요. 트렁크 공간도 널찍하게 잘 되어 깔끔하게 운영되어 있으시고, 트렁크 에어 필터 하나 들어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뒷좌석하고 이제 실내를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도어 버튼은 네 군데 다 장착이 되어 있으시고요. 트림 보시면은 이 열 커튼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고요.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깜짝 놀랐네요. 이 열 커튼 들어가 있고, 어, C필러 쪽 유리도 이렇게 커튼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고, 고급스럽게 가죽하고 스웨이드 그리고 카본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 모델이시고요. 그리고 전좌석 원터치 <clears throat> 원도어 다 들어가 있으시고, 이 열 이렇게 육디 매트까지 다 깔려 있으시고요. 그리고 시트 사용감 깨끗하게 오염 없이 잘 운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좌석 내리시면 이렇게 컵홀더 다 운행이 되어 있으시고 깨끗하게 <clears throat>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 차도 마찬가지로 시-, 뭐 골프, 골프채나 이런 거 실으실 때 모자라실 때는 폴딩도 가능하신 모델이니까 그 점도 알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열 개별 공조기 이 열 자리에 이렇게 열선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고요. 열선까지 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요 캐딜락 차량이 상당히 안에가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무드등도 이렇게 양쪽으로 순정으로 달려 있으시고 이 열 커튼도 이렇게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 기, 기존 엘이디로 다 이렇게 바꿔놓으신 차량이시고요. 안에도 천장은 블랙으로 이렇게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일 열 보여드릴게요. 일 열도 보시면 기본 메모리 시트부터 전동 시트, 요추 받침 다 들어가 있으시고, 캐딜락 차량답게 미국 차량답게 여기 시트 버켓 쪽도 조절이 가능하세요. 넓혔다가 좁혔다가 어, 체형에 맞게 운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와서 보여드리면은 순정 에이치유디 보이실까요? 지금 여기가 좀 밝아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 순정 에이치유디 장착이 되어 있으시고요. 잘 안 보이신, 잘 안 보이시겠다. 순정 에이치유디 장착이 되어 있으시고, 전자식 파킹부터 들어가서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는 이제 기아 변속 스포츠 모드, 뭐 노멀 모드, 스노우 모드로 바꿀 수 있는 모델이시고요. 그리고 스타트 버튼, 그리고 고질병 캐딜락 고질 삼 세대 고질병이 요 터치 패널이에요. 이것도 교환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당히 이렇게 운행이 잘 됩니다. 터치 버튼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동 주차, 차선 이탈, 차선거리 다 되시는 모델이시고, 그리고 글로브박스도 이렇게 버튼식으로 여시는 버튼이시고요. 그리고 컵홀더도 다 자동이 돼요. 이렇게.
아마 요 씨티에스 삼 세대가 인기가 많고 오너층이 두꺼운 이유가 안쪽을 좀 많이 고급스럽게 사용을 하셨고, 하시, 고급, 고급스럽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요 연식대 프리미엄 등급에 지금 국산차 대비 뭐 옵션이 딸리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너무 잘 되어 있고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고 시트 사용감도 거의 없을 정도로 이렇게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오너층이 되게 두껍습니다. 그리고 키는 이렇게 두 개가 다 있으시고요. 요, 요 키도 있어요. 이렇게 두 개가 조그만 거. 요거는 가변 배기를 끄고 킬 수 있는 차량이세요. 예. 그리고 키로수는 보시면은 구만 칠천대 완전 무사고 누유 없는 차량이시고요. 이렇게 해서 간략하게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예. 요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계기판도 지금 이렇게 한 가지가 아니라 세 가지로 조정이 가능하세요. 그 원하시는 걸로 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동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캐딜, 캐딜락 차량 지금 이제 하부 영상 찍고 있고요. 하부 영상 찍으면서 이제 구입하시면서 참고하실 수 있도록 영상 남기겠습니다. 일단 뒤로 와서 리어 쪽 보시면 엔드는 순정하고 틀린 거 보이실 거예요. 제이에스아이 가변배기 장착이 되어 있으시고요. 소리는 그렇게 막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딱 기분 좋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변까지 지금 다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검사 받으시면서 아무 문제 없으시고요. 이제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제 리어 서스나 링크류들 보시면 아무 이상 없이 멤버도 깨끗하게 잘 이렇게 운영이 되어 있으시고요. 반대쪽 이렇게 보셔도 멤버 깨끗하게 링크, 쇼바, 스프링 이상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가운데 쪽으로 가서 중통부터 시작해서 좀 보여드릴게요. 중통 보셔고 대우 쪽 보셔도 누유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조인트 뽀에 터진 곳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 네, 하부로 왔고 중통, 순정 중통 그대로 살아 있고요. 천천히 천천히 해서 보여드릴게요. 미션 오일팬 교환을 해놓은 차량이다 보니까 오일팬 쪽에 누유 없이 깔끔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으시고, 엔진 오일팬도 보시면 이렇게 작업 한번 한, 한 차량이어서 누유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 쪽 보시면은 trailing arm하고 이런 보시면은 뼈다구 쪽 다 교환을 해놨고요. 볼 터진 것 없이 이렇게 운행, 운행 잘 되어 있고요. 쇼바나 링크도 보시면은 이상 없이 잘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가서 보여드릴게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하부 쪽 수리해 놓은 차량이다 보니까 관리는 상당히 잘 되어 있게 있고요. 전혀 문제되실 거 없으시고, 타이어 tread도 앞에 앞뒤 다 육십 퍼센트 이상씩 남아있는 차량이시고요. 오일팬, 오일팬도 누유 없으시고, 헤드 쪽도 보시면은 누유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운행 잘 되어 있습니다. 근데 밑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수입차라고 겁내하시는 분도 있는데 전혀 뭐 이렇게 관리 잘 된 차 구입하시면은 타시면서 돈 들, 돈 들어가실 일은 없으실 거예요. 타이어 tread도 지금 프론트 타이어, 프론트 타이어고요. 그리고 리어 타이어고요. Tread도 많고 아마 갖고 가시면 오일도 최근에 <clears throat> 레드라, 레드라인 오더블유 삼십으로 교환을 했기 때문에 그대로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필터도 다 교환을 해놓은 차량이고, 이제 이 차량 이렇게 해서 하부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